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송정의 전영민입니다. 제가 지금 등산을 합니다. 등산하러 나갈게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송정옛길이거든요. 송정옛길입니다. 여기로 가도 돼요. 여기로 가도 되는데 오늘은 여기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상당히 힘든 코스입니다. 송정옛길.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송정옛길. 야, 이번에 풀 다 빗네. 대나무가 희한하게 굽어가지고 동그랗게. 이 자리는 밤에 고라니들이 많이 나타나는 데입니다. 이 자리는 고라니들이 상당히 와요. 길가에 풀을 싹 비워놔서 깨끗해서 좋기는 좋지만, 근데 빗자루 치질 했어야 되는데 안 해놔. 풀만 비고 가지고. 아, 따라리라리라리라. 송정옛길 다니고 있습니다.